오늘 캠핑할 곳은 지리산의 기운 가득한 함안.
방송국 아저씨 여기에요.
한 소녀가 제작진을 반기는데요.
누구세요?
저는 방송국 아저씨 잘 찾아왔어요. 저는 4년차 캠핑 황예원이에요. 아빠랑 같이 왔어요.
아빠는 어디 있어요?
저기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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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할 캠퍼 부녀입니다.
보기 좋습니다.
둘이 자주 다녀요. 케미가 잘 맞아요.
엄마랑 오빠는 캠핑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아빠랑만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네.
유쾌한 부녀의 여름방학 캠핑 지금 바로 만나봅니다.
케미 중요하죠, 캠핑에서.
오늘 찾은 캠핑장은 고즈넉한 산세가 아름다운 곳인데요. 부녀가 이곳을 찾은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답니다.
여기가 애들이 체험하기 좋은 곳이 좋은 게 많다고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텐트를 치기 전 아빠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바로 딸을 위한 휴식 공간 만들기. 예쁜 꽃과 음료까지 준비 완료!
이야, 이 정도면 거의 공주님 대접인데요?
아빠 빨리 텐트 쳐줘.
귀여운 응원에 아빠는 슈퍼맨으로 변신! 텐트를 치기 시작하는데요. 보고만 있을 수는 없다. 땀 흘려 일하는 아빠를 위해 부채질을 해주는 딸.
역시.
그 덕분일까요? 뚝딱뚝딱 텐트가 금방 완성돼 갑니다. 아빠를 위한 응원 요정의 센스, 시원한 음료까지.
아빠 덥지 이거 마셔.
고마워.
더운 여름 고생하는 아빠만을 위한 특별 애교춤 시작! 관객은 한 명뿐이지만 반응은 역시 최고!
아유, 진짜 아버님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져요.
응원을 받아 어느새 부녀의 보금자리 완성!
공부는 못해도 저는 건강하고 착하게만 컸으면 좋겠어요.
체육교사인 아빠를 닮아 활동적인 딸, 취미까지 닮은 부녀는 매주 캠핑을 다니며 추억을 쌓았답니다.
체육 선생님이셨구나.
친구들이 부러워하진 않아요?
부러워해. 자기 아빠들은 회사 때문에 그 캠핑도 못 다니고 잘 놀아주지도 않는데 아빠는 잘 놀아줘서 좋아요.
이제 갈까?
그래.
가자.
휴식을 취한 뒤 가장 먼저 찾을 곳이 있다는데요. 바로 함안9경 중 하나, 동지산 고개 사이 굽이굽이 펼쳐진 저수지. 사계절 모습을 달리하는 자연 속 여유를 즐기려는 이들이 많이 찾는 곳이랍니다.
힐링이 되죠. 아이들도 스트레스가 있지 않을까요? 공부하는데 스트레스도 있을 거고.
아니야.
어? 스트레스가 없어?
응. 공부 스트레스 나도 바로 까먹어서.
산책을 하며 힐링을 원하는 이들이 이곳에서 즐길 수 있는 것. 저수지 사이를 가로지르는 96m 길이의 출렁다리인데요. 다리 위를 걸으며 크고 작은 산봉우리들과 푸른 소나무 숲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랍니다. 뚫린 바닥 위에 서서 발 아래 저수지를 내려다볼 수 있다는데요.
사진 한번 찍어도 돼?
아빠의 또 다른 취미는 딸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는 것.
혜연아, 한 번만 진짜.
아빠가 사진 많이 찍어요?
네. 엄청 많이 찍어요. 그래서 지쳐요, 이제.
<laughs> 아유, 이런 딸이면 많이 찍어주고
진짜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
싶죠.
<laughs> 네, 피디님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으실래요? 네. 예, 고맙습니다.
오늘도 부녀의 추억 한 장이 더 쌓였습니다.
사랑스럽습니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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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봐, 저거 봐봐, 저거 봐봐.
어? 와, 재밌겠다.
어? 사람들이 떠 있는데요, 공중에?
어머.
타나 봐요?
체험에 앞서 먼저 하는 일은 안전장비 착용. 준비를 마친 두 사람이 체험할 것은
오, 이거 자전거 아니에요? 하늘자전거 이런 거?
하늘자전거?
날아가는 거?
그 E.T.의 하늘자전거 그런 거요?
오, 발을 구를 필요는 없구나.
떨리는 마음으로 드디어 출발!
와!
밑에 보면 돼.
와!
아!
<laughs> 와! 와!
아! 재밌네.
무서워?
아니?
저수지 위 8m 높이를 자동으로 주행하는 하늘 자전거는 두 사람이 함께 탑승이 가능한데요. 태어나서 처음 아빠와 함께 하늘을 달리는 지금 딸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이 되겠죠?
예원아, 저기 봐봐. 구름도 엄청 예쁘다. 아, 어?
진짜 재밌다, 이거. 너무 재밌다.
안 무서워?
여기 다시 와서 또 타자.
산과 하늘을 바라보며 오롯이 둘만의 시간을 즐긴 체험, 소감이 궁금한데요.
어떠셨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이번에는 또 뭘 하라는 걸까요?
우리 이제 이번에 이거 탈 거야. 이거 물 위에서 이렇게 빙 도는 거야. 재밌겠지?
빙글빙글?
바로 저수지 위를 누비는 보트. 알록달록 귀여운 보트를 타고 약 30분간 자유롭게 물 위를 떠다니며 힐링할 수 있어 인기랍니다.
아니 저기 봐봐.
거북이 아니에요?
예, 거북이네요.
키우자고?
거북이가 살아요? 우와.
아쉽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
목을 쭉 빼고 있네요.
아빠랑 캠핑 다니는 이유가 있어요?
엄마가 가라 해서 진짜 특별히 가져오는 거예요.
너무한 거 아니야? 나이 사춘기 들면은 그 전에 또 열심히 함께 놀아야죠. 아빠는 계속 놀아줄 거야. 점점점. <laughs>
사실은 아빠와의 캠핑을 가장 좋아하는 딸이랍니다.
부끄러웠구나.
아유, 이런 시간을 많이 쌓아두셔야 돼요. 4학년짜리 딸 업어주기도 하시고.
내려줄까? 어.
빨리 밥 먹고 싶어요.
가자.
딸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기 위해 아빠가 특별히 찾은 이곳, 식당 안은 벌써 손님들로 붐비는데요.
아이가 짜장면을 좋아하는데 검색해보니까 이 근처에 여기가 맛집이라고 해서 여기 찾아오게 됐습니다.
친구들 좋아해요, 짜장면?
네, 좋아해요.
아빠가 식당 골랐는 데는 다 어때? 다 맛있었어?
주방에 들어서자마자 화려한 불쇼 시작! 불맛을 입혀 겉은 바삭, 속은 쫄깃하게 만드는 매콤달콤 칠리 탕수육인데요.
계속 실패하고 반복하고 해가지고 저희들이 제가 만드는 거예요.
와.
사장님만의 비법으로 만든 소스에 각종 재료들과 면을 넣어서 볶아주는 돌짜장. 돌판 위에 짜장면을 올려주기 때문에 식사를 하는 동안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 좋답니다.
여기 고수의 부업이에요?
<laughs>
짜장면이 있는 곳에 짝꿍, 짬뽕이 빠질 수 없겠죠? 얼큰한 육수에 싱싱한 문어 한 마리가 통으로 들어간다는데요. 눈으로 보고 입으로 즐기는 통문어 짬뽕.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을 한상 완성입니다.
안 되겠습니다. 저는 짬뽕을 찐뽕했습니다.
<laughs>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자태. 아, 저도 먹어보고 싶네요. 출출한 시간 좋아하는 짜장면을 눈앞에 두고 두근두근 설레는 딸.
엄마 맛있겠지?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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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지?
여기 이모도 먹고 싶어요. 한 입 주세요.
통통한 문어 먹음직하게 잘라주고 드디어 한 입!
<laughs>
통문어 짬뽕, 그 맛이 정말 궁금한데요.
아빠가 고른 짜장면집 몇 점이에요?
짬이야.
100점이에요? 100점이에요?
진짜?
배를 든든히 채운 후 캠핑장으로 돌아가 신나는 체험을 할 거라는데요.
아까 캠핑장에서 정말 체험할 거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기대되는데요?
뭘까요?
딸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 아주 특별한 물놀이를 할 차례인데요.
물놀이.
캠핑장 옆에 이런 수영장이 있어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애들하고 같이 와서
물 깊이도 깊지가 않고 너무 좋아요.
즐거운 물놀이 전 선생님인 아빠를 따라서 충분히 준비 체조를 합니다.
야, 아빠가 선생님이니까 운동도 다르네요.
연아, 다 됐어. 갈까?
부녀의 눈에 띈 건 빙글빙글 도는 물놀이기구. 매시간 15분씩 운영하는 이 체험은 회전 속도가 빨라질수록 그 재미가 더하다는데요.
연아, 너 잘 잡을 수 있어? 우리 누가 오래 타는지 한번 볼까?
야, 아빠와 딸의 세기의 대결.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이게 아빠가 이겨도 애매하고 져도 애매하거든요.
져야죠, 그럼.
여유로운 아빠에 비해 딸은 시작부터 조금 위태위태한 모습이죠. 일단은 마냥 즐거운 표정입니다.
진다고 삐지면 안 되고요.
반면 한 손으로 손잡이를 잡아도 거뜬한 아빠의 노련함.
<laughs>
오.
딸의 모자를 챙겨주는 여유까지.
이야.
두 사람의 대결 결과가 궁금해지던 그때
근데 아빠 닮아서 힘 좋은데 우리 따님이 아이고 안타깝게도.
아이고.
이에 질세라 타고난 체력을 뽐내는 딸. 타고 또 타고 지칠 줄을 모르는데요.
아유, 아빠 닮았네요.
아빠 닮아 힘이 좋나 봐요.
안 지치네요.
네, 하루 종일 타도 안 지쳐요, 쟤는.
지금 누가 이겼어요? 맞아요?
아니, 내가 뭐 떨어졌잖아.
이겼어.
아니야.
신나는 물놀이까지 즐기고 난 뒤 캠핑장에도 저녁이 찾아왔습니다.
괜찮아? 오늘 저녁에는 된장찌개랑 스테이크 해 먹을 거예요.
아빠가 요리 많이 해줘요?
이야.
네, 많이 해줘요.
맛은 어때요?
맛은 맛있어요.
맛있어요?
캠핑할 때마다 요리사가 된다는 아빠. 평소 아빠가 해주는 요리를 가장 좋아한다는 딸의 입맛에 맞춰 오늘은 스테이크를 준비한다는데요.
아니, 비주얼이요. 사 먹는 거 못지 않아요. 레스토랑 같아요.
네.
훌륭해요.
와.
딸의 시선은 익어가는 스테이크에 고정. 얼른 완성하셔야겠어요. 드디어 한 입! 과연 그 맛은?
맛있어.
진짜 입에서 살살 녹아요.
스테이크에 이어 구수한 멸치 육수로 된장찌개까지 보글보글 끓여 완성한 아빠표 저녁 한상 차림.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함께해서 더 행복한 저녁 식사인데요.
맛있어?
이 맛이야.
<laughs> 다음에 더 맛있게 해줄게.
이건 100점이야.
행복한 하루가 마무리돼갑니다.
아이한테 좋은 기억을 많이 남겨주고 싶어요. 아빠 멋있는 모습?
어른이 아빠가 또 캠핑을 가자고 했으면 좋겠어.
어른이 되었을 때?
네.
왜요?
또 이럴 때를 느껴볼 것이다.
우리 올해도록 캠핑 다니자.
알겠어.
아.